실제로 전태일이 천구백칠십 년도에 조사한 바에 의하면 재단사 백 퍼센트 전원이 신경성 소화불량, 만성위장병, 신경통, 기타 병의 환자, 미싱사 구십 퍼센트가 신경통 환자임, 위장병, 신경성 소화불량, 폐병 이 기까지. 사정이 이러하니 평화시장 여공은 시집을 가도 삼 년밖에 못 써먹는다는 말이 나오는 것도 무리가 아니다. 평화시장에서 오 년 이상을 일하고 건강하다는 여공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으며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완전히 기적이라고 할 수밖에 없다. 이처럼 각종 질병에 시달리고 있으면서도 노동자들은 치료를 받기는커녕 자신이 어떤 병을 갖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하고 지내는 수가 많다. 말하자면 그들에게는 아파도 아픈, 아픈 것을 느낄 여유조차도 없는 것이다.
타투이스트로서 한국에서 불법 아닌 불법 노동자이기도 하고요. 코로나 확산이 급증할 때면 대면하는 걸 불편히 여기는 손님들은 작업 일을 미루거나 예약을 취소하기도 합니다. 해외에서 손님이 오는 경우도 대폭 줄어서 올해는 손에 꼽을 수 있는 정도입니다. 주변 작업자들이 직종과 관련 없는 일로 소위 투잡을 병행하거나 작업량이 이전보다 적어지면서 그에 따라 불안함을 호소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다 빠른 시일 내에 타투가 합법화가 되어 당당히 노동자로서 권리를 인정받기를 바랍니다.
여기 전태일 동상 뒤쪽 청계천 물줄기를 따라서 한 이삼백 미터 내려가면은요, 수백 개, 칠팔백 개의 공장과 오륙천 명이 넘는 노동자들이 금세공을 하면서 있습니다. 어저께 한 노동자가 찾아왔습니다. 답답해서 지금 말문 좀 막혔는데요. 코로나로 일량이 줄어서 월급이 절반으로 줄어서 정부 지원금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 회사에 얘기했더니 해고를 당했다고 합니다. 일량이 줄어서 삼 일만 출근해라 해서 월급은 반토막이 났는데 실질적으로는 사 일, 오 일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촉구합니다. 위법적인 사업장은 철저한 조사와 처벌만이 주얼리 노동자의 고통을 감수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서울노동인권복지네트워크는 코로나십구 사태의 장기화로 서울 지역 노동자들의 노동환경 변화를 살펴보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대나, 대안을 모색하고자 서울 시민을 대상으로 해서 오월 십오일부터 유월 이십이일까지 온라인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일자리는 사라지는데 그래서 고용보험 가입되어 있다 하더라도 직업훈련을 받-, 조차 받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다음 생계형으로 아르바이트를 구해보지만 언제 잘릴지 지금 알 수가 없는 이런 상황이다.
월급은 뚝 떨어져서 투잡을 하고 싶으나 투잡은 하늘의 별 따기이다라는 것과 어, 주문이 늘어나는 비대면 기업 같은 경우는 고용 확대에는 거의 자린고비라서 이 업무, 업무량만 증가하고 있다. 나 하소연할 것도 없고 어, 노동조합도 없다라고 하는 이, 이런 노동자들을 위해서 정기적인 일자리 모니터링과 노동자 목소리를 담아낼 플랫폼 구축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 전태일 열사는 인간선언의 불꽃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인간선언이라 하면 누구나 어떤 직업이든 노동자로서 존중받고 인정받는 그런 세상을 꿈꾸셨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코로나 상황에서 너무나 사각지대에 몰려있는 우리가 이렇게 알지도 못하는 수없이 많은 노동자들이 어, 너무나 고통받고 있습니다. 이분들의 실태를 명확하게 알고 정부 차원의, 그다음에 서울시 차원의 어떤 지원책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사각지대 제로를 위한 일자리 현황 모니터링단을 정확하게 구축해서 일상적으로 잘 드러나지 않는 그런 노동자들의 현황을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어, 노동조합이 없거나 하는 이런 노동자들은 본인들의 목소리를 낼 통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의견 청취를 위한 노동자 참여 플랫폼을 구축하라는 게 저희들의 요구사항입니다. 코로나 시대에 전태일 열사의 연대 정신을 끊임없이 고민하게 됩니다. 자신보다 더 어려운 환경에 있었던 여성 노동자들을 위했던 그 마음, 그 연대 정신이 지금 시기에는 코로나로 인해 일자리를 잃고 지금 생계 위협마저 받고 있는 그런 노동자들을 향한 그런 마음들로 연대 정신으로 나타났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오십 주년을 맞이해서 어, 어, 노동자로서 권리를 인정받고 사각지대에 있는 곳에도 어, 빛이 어, 있기를 소망합니다.